안녕하세요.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는 은퇴 후 쌍둥아빠입니다. 아직 무리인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구독을 한 번만 꼭 부탁드립니다. 두 번 구독을 하시면 구독이 취소가 됩니다. 건강을 위하여 자연 속 벗님들과 함께 공감, 소통하며 카메라 앵글에 멋진 영상을 만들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부족하지만 구독과 격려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부탁드립니다. 2023년 8월 8일 화요일 양주시 개명산 임도 숲길과 장흥 자생수목원 숲길 7.7km를 걸은 영상입니다. 무덥지만 길벗님들께서 준비해 오신 맛있는 간식을 나누어 먹고 담소하며 걷는 일정은 더위보다 앞선 즐거움이 더 큰 하루였습니다. 이 영상의 배경음악은 부족한 제 하모니카 연주로 박인희님의 모닥불을 넣어보았습니다. 아마추어로 영상과 배경음악이 많이 부족합니다. 많은 이해를 부탁드리며 보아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부족한 영상 끝까지 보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모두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영상에서 뵙기를 바랍니다. 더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드릴 것을 약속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